네, 지금 KOWA SV 삼십이 팔 어, 쌍안경에 삼성 갤럭시 노트 쓰리를 연결해서 청설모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Cinema FV-5 앱을 활용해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네. 비누 홀더를 이용해서 삼각대에 고정을 하고요. 그리고 네, 청설모가 보이는 초점을 잡습니다. 먼저 쌍안경의 초점을 이용을 해서 네, 지금 정확하게 보이는지 초점을 잡은 후에, 아, 청설모가 또 움직이네요. 네, 따라가 보겠습니다. 따라가서 청설모가 네, 가만히 먹을 때 테두리의 비네팅을 없애기 위해서 약간 화면을 네, 비네팅이 없어질 정도로 당겨주고 네, 촬영을 하면 됩니다. 청설모가 지금 한 조각 물고 달아나고 있습니다. 네, 잽싼 녀석이네요. 어, Cinema 에프브이 파이브를 활용할 때는 어, 측광 모드를 선택한 후에 에이락을 고정을 해주어야 피사체가 움직이거나 배경화면이 바뀌는 등의 이유로 어, 밝기가, 화면 밝기가 달라지는 일이 없습니다. 만약에 A, 에이락을 설정해 주지 않으면 어, 화면이 어, 움직, 어, 팬을 하거나 어, 촬영하는 대상이 움직일 때 밝기가 달라져서 어, 동영상이 어, 일관되게 촬영이 되지 않습니다. 네, 오른쪽에는 수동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눈금이 있고요. 아이에스오와 화이트 밸런스도 조정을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삼성이나 어, 국내에서 시판되는 다른 어, 기본 카메라와 달리 초점을 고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아마추어 탐조동호인연합 카페 운영자 집참새 김동현이었습니다.